애니메이션을 찍을게요.
물이야, 그냥 물이라고. 물론 술처럼 보이겠지만 아니야, 물이라고. 실수하지 않았어. 그건 어려서 나도 짓이라고. 난 진정하려고 했어. 하지만 그 순간 최고로 끔찍한 소리가 들려왔지.
로빈 오줌 싸다가 로빈 진정 못했다.
내 눈에서 나는 속였어.
이거 어때?
난 요리를 주문하고 여자한테 주려고 가져갔던 초콜릿도 먹었어.
타이탄고.
상대는 오지 않았지만 계산서는 나오더라고.
그래서 로빈이 이렇게 오줌쟁이 바보가 됐다.
난 여자가 돈을 냈다고 지갑을 가져가지 않았거든.
끝.
어떻게 할지 몰라서 난 달렸어.
로빈 여자친구를 사귀고 지갑도 안 가져와서 계산도 안 했다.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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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않고 달렸지.
끝. 그래서 로빈은 여친을 찾으러 달렸다.
이게 죄다 실화야.
이게 싫어라고 했다, 로빈은.
너 참 불쌍한 애구나.
그 사이보그 비스트보이 스파이어 레이븐은 그렇게 했다.
안 그래? 그래, 맞아.
와, 정말 끔찍하다.
고마워 로빈도요.
이제 집에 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가기 전에 네가 먼저 무서운 얘기를 해줘야지, 레이브.
끝. 선아 잘 써?
무서운 얘기 듣고 싶어?
그리고 미안해.
좋아.
알았지?
옛날 옛날에 어둠의 괴물이 세상에 들어왔어.
어? 선아 미안해. 응?
눈이 부셔서 눈을 두 개만 남겨두고 모두 감았지.
됐어.
그리고 빛을 가리려고 어둠의 망토를 몸에 둘렀어. 그 괴물은 친구들을 사귀었지. 깡통으로 만든 남자와 공주, 하이에나, 그리고 아주
응, 그래.
설마 레이븐 아니지?
아주 작은 요정이었어. 그들은 위대한 일을 했고 괴물은 한동안 친구들과 살았어. 시간이 흐르며 괴물은 지쳐갔어. 부야!
괴물.
깡통 남자가 외쳤어. 훈련하자, 집중해, 필참회의다.
깡통자.
작은 요정이 계속해서 소리쳤어.
작은 여자 하이에나.
하이에나는 웃고 또 웃었지. 공주는 뭐 괜찮았어.
그리고 공주 괜찮지.
하지만 날이 갈수록 친구들은 자꾸 더 시끄러워졌지.
그리고 그 괴물 레이븐 이렇게. 그래서 그 친구들을 다시.
그러던 어느 날 괴물은 폭발했어. 망토를 벗어던지자 괴물의 본 모습이 드러났어.
그래서 애들을 해치려고 했다. 그 본 모습의 괴물이.
이빨이 날카로워졌지.
끝. 응.
흉측한 눈도 모두 떴어. 그리고 괴물처럼 빨개 친구들을 잡아먹었어.
6개의 퉁퉁한 눈을 떠서 친구들 잡아먹고 해치웠다. 한 명씩 차례로 라고 했지.
아, 그래서 괴물은 어디로 떠났어?
그래서 모두가 겁먹었죠.
아니, 왜냐면 내가
괴물이니까!
라고 하면 레이븐. 이 모두들 퇴각하라고
그럼 집에 가는 거야? 잘 됐네. <laughs> 캠프파이어 정말 재밌네.
라고 하면서 레이븐
하이브 회의를 시작하겠다.
퇴각했다. 모두.
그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왔다.
그리고 하이브 악당들 H타운 이거 찍겠습니다.
어디든 타이탄들이 나타나 우리 계획과 삶을 망치고 있으니까. 하지만 곧 달라질 거다. 최근에 놈들을 없앨...
기즈모,
잠깐만, 여보세요?
미안.
여보세요?
기즈모 대 로빈.
혹시 프레드 있나요?
기즈모 로빈.
전화 잘못 거셨네요. 방금 말했듯이 이제 타이탄에게 당하지 않을 거다.
기즈모 맘모스,
놈들을 없앨 새로운...
그리고 징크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프레드랑 통화하고 싶은데요. 지금 있나요?
레이븐,
잘못 거셨어요. 팀 타이탄의 시대는 끝날 거다.
로빈,
놈들을 없앨 새로운...
이렇게 많은 악당과 히어로, 그리고
당신 누구야?
안녕하십니까? 프레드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소울보이도 끝.
여기 프레드란 사람 없어요.
프레드라고 없다고 하는 기즈모 끝. 또 기즈모가 통화하는데 짜증내. 영웅들 통화 다 하는데 기즈모를 계속 짜증을 냈다.
타이탄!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진짜 밉다니까.
놈들을 없앨 새로운 계획이 뭔데?
그리고 맘모스가 악당 히어로 이길 수 있는 방법 뭐야?
그 얘기는 없던 걸로 하자. 오늘은 쟤들 상대 못하겠어. 그래서 말인데 오늘 그냥 쉬자. 그럼 대신 머저리 추적 미사일을 쏘는 건 어때? 안 돼.
라고 징크스가 했죠.
그럼 머저리 추적용 레인저를 훈련시켜서 푸는 건 어때?
안 돼.
그럼 머저리 추적 가스를 살포하는 건?
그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좀 편하게 하루 쉬면서 긴장을 풀자니까.
그래, 알겠다. 편하게 쉬면서 타이탄 애들을 방심하게 만든 다음에 꽝! 살인 미사일을 날리자 이거지.
아, 들어.
<laughs> 아주 좋은 생각인데.
그거 좀 맵지 않은데?
아니야.
아니, 미사일은 안 돼.
징크스 맘모스 이 악당들아.
그냥 쉬라고. 소란 피우지 말고 즐기란 말이야.
라고 하면서.
혹시 타이탄들 만나더라도 싸우면 안 돼. 우릴 보면 어떡해? 그래도 싸우지 마.
걔네랑 동시에 눈이 마주치면 어떡하지?
말했잖아. 싸우지 말라니까.
라고 기즈모가 세 번 외쳤습니다.
약오르면 안 된다고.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혹시 집에 올리브 있어요? 올리브 있냐고요? 빨리 보내주세요. 뽀빠이 화나기 전에. 장난잖아, 재밌다. 쉬어! 편하게! 타이탄 무시하고 하루 쉬라고! 회의를 중단한다!
라고 기즈모가 해외 중단하라고 저 그 신날
어이, 시모!
캐리커처 그리기
우리 시모가 화가인 줄은 몰랐네. 어허, 나쁘지 않은데. 이 개체를 잘 그려줬네.
시모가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 그려. 근데 미안하지만 좀 깎아줄래?
깎아?
아이, 농담이야.
라고 하죠.
실은 진짜 5달러밖에 없어. 저게 뭐야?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아무나 그리는 거 아닌가? 이런 버전 어때? 어떻게 내가?
캐리커처 그리는 시모라는 악당.
나쁘지 않은데 좀 더 작고 재밌게 그리면 어때?
로봇 시모가
그래. 오, 더 작게 더 재밌게. 좀 더 근육질로. 아, 징크스도 안겨줘. 그래, 좀 더 근육질로. 좋아.
써.
아, 서핑도 하자.
저게 너무 못생긴 사이보그 아닐까?
이왕이면 상어 타고 상어는 비스트보이로 그려줘. 머리도 멋지게 그리고.
근데 사이보그가 시모를 힘들게 만드는, 시모를 힘들게 만든
상어 비스트보이.
뭐야? 전혀 나 같지가 않잖아.
응.
실력이 형편없는데요. 그냥들 가세요. 돈 낭비하지 말고.
있는데요? 라고 하면서
사이보그는 두고 보자.
라고 시모가 울면서 얘기했죠. 그리고 시모 그리고 징크스는 아니 그 후에 징크스는 고양이를 좋아합니다.
너 나하고 비슷하구나.
징크스는 악당이랑 싸우지 않고요.
뜨끈하고 사랑스럽고 그리고 무엇보다 재수가 없잖아. 가자! 재미 좀 볼까?
재수 없다고 하는 징크스 고양이한테요. 라고 징크스가 지나갈 때만 악당이 해치운 것 같이 이렇게 된다. 징크스가 지나가면 징크스가 지나가면 비례된다. 왜 서나 고양이랑 단짝 친구가 된 징크스.
너 지금 혹시 범죄 행위하고 있는 거야? 강도질할 계획이야?
라고 징크스한테 스타파이어가 이야기합니다.
대답해! 말자.
징크스한테 끝.
고양이잖아!
징크스를 때리고 고양이를 안는 스타파이어 라고 합니다.
이봐! 그럼 네 고양이야? 도둑 고양이야. 얜 주인 없어. 그렇구나.
스타파이어도 징크스가 고양이도 누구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라면 이제부터 고양이 검사를 할 사람. 고양이가 누구랑 놀지 결정하게 해야 돼.
라고 징크스와 고양이 그리고 스타파이어 징크스라고 했죠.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둘 다 오라고 했죠. 징크스 막 화내서 스파이어는
야옹야옹. 난 고양이가 정말 좋아.
다정하게 말해서 친구가 됐다 라고 한다.
난 네가 싫어. 타타도 싫고. 야,
사이버 징크스는 비가 내리는 공기도 많습니다. 그리고 스타파이어는 고양이랑 친구가 됐고요. 끝. 징크스가 눕혀졌습니다. 그리고 맘모스는 춤을 췄습니다. 잠깐만 이것만 찍고 잠깐만 비켜봐 선아야.
그걸 지금 춤이라고 추는 거야?
여기 있으면 줄게. 어? 자. 그래 거기 있어. 응. 선아야, 네가 보고 싶은 만화 찍어줄까? 10시에 여기서 끝낼까, 선아야? 끝.
ですぞ黒猫氏。京介氏もそう思いますでしょ。
이거.
드라마?
お世辞は結構よ。
그리고 다른 드라마는?
그만.
悔しいけどかわいいじゃない。
K
이거?
KTV.
としぽ탱글탱글 끼고 만
그래.
고르기 힘드네. 난 빌리알.
투명 버블이?
뽀로로.
응, 지금은 안 좋아해. 아니, 쓰다듬지 말고 얼른 대답해.
그리고
아니요. 아, 조금만 더 보고.
응.
뽀로로.
너 그냥 뽀로로 보고 싶어?
뽀로로 찍어.
이거 볼 거야 그냥?
아니?
어? 그럼 이거 볼 거야?
이거 끝나면은 딱 하나 핸드폰 볼 거야.
바꾸고? 지금 내가 하고?
친구들과 함께 놀러 온
이런 소리다. 끝. 어, 이거다. 이거 노래하는 곳을 엉망해 놓은 레이븐들
젠장, 타이탄 때문에 다 망쳤네.
라고 나누기 악당 그렇죠. 이제 마지막 기즈모는
커질 거야.
거절을 해서 그렇게 합니다.
아하, 아하,
이제 사람이 된
아하. 시작해볼까? 아하, 아하. 우리에게
이제 마지막 휴식자는 기즈모, 사람 기즈모.
뭔가 잘할 있지. 끝날 때쯤 그걸 깨달을 수 있어.
예.
또 해볼 거야. 또 해볼 거야. 또 다시 해볼래.
착한 짓을 하는 기즈모 영웅.
기즈모, 널 줄 알았어. 아닌데. 난 기즈모란 사람 모른다고.
내 눈은 못 속여, 이 악당아.
나쁜 짓 한 거 아니야!
착한 짓 해.
오늘은 쉬는 날이야. 그냥 재밌게 놀자. 커지고 싶었어.
아, 그랬구나.
타이탄. 그래, 다들 편히 쉬었나? 좋아, 새 계획이 있다. 잠깐만.
네, 여보세요. 거기 베이컨 씨 있나요? 네, 아, 이름이 베이컨. <laughs> 베이컨 말인데요. <laughs>
이제 건보라고 끝내겠습니다. 너희들 어떤 거 찍을 거야?
나 이제 하나 핸드폰 줘.